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귀한 성도님들과 오늘 새벽 예배 때 나눴던 하나님의 말씀을 잠깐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백삼 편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왜 찬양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찬양의 열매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 성호를 송축하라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하기 전에 우리의 영혼에서 찬양이 시작되어야 합니다. 우리 영혼은 우리 존재의 가장 깊은 곳에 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영혼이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영혼이 깨어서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서 찬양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영혼의 찬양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 성호를 송축하라 말씀합니다. 우리 속에 있는 우리 마음의 중심에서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의지까지 다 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진정한 영혼의 찬양이 바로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살아있는 찬양인 줄 믿습니다. 시대가 어려울수록, 환경이 힘들수록 우리의 찬양이 살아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살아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팬데믹의 시기를 승리할 수 있는 가장 놀라운 축복의 길인 줄 믿습니다. 이 절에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총이며 하나님의 축복이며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지금 이 팬데믹 가운데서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우리의 인생을 한번 다시 돌아보면서 나의 인생 가운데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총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우리가 날마다 마시는 물, 우리가 날마다 누리는 하늘의 공기, 이 하와이 아름다운 자연, 우리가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 모든 영혼의 축복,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총임을 결코 잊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찬양이 잃어버려지지 않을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어렵지만 하나님의 은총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삼 절에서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떠나는 순간까지 우리는 얼마나 많은 죄를 지을까요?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입으로, 특별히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는 이 땅을 떠날 때까지 너무나도 많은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그 모든 죄 하나도 남김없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이 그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그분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은 줄 믿습니다. 그 모든 죄를 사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을 수 없는 줄 믿습니다. 그들의 찬양은 살아있는 찬양이며 그들의 찬양은 영혼의 찬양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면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이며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그 모든 보배로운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모든 병을 고치신다고 말씀합니다. 인간에게 사망이 찾아오고 질병이 찾아온 것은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아담의 모든 죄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덮고 있기 때문에 인간은 죄와 질병과 사망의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능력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질병을 고치시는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십자가의 능력이, 치유의 능력이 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짊어지고 골고다를 오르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완전한 치유와 완전한 회복으로 인도하시는 우리의 사랑하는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는 축복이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 절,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우리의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파멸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멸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었고 영원한 멸망 가운데로 갈 수밖에 없었던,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구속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분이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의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우리를 파멸에서 생명으로 인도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주님을 사랑하고 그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를 구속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우리에게 씌우셨다고 합니다. 우리는 파멸이 우리를 덮고 있었습니다. 멸망이 우리를 덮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그 보배로운 피의 능력은 우리를 덮고 있던 모든 파멸과 멸망의 옷을 벗어 던지게 하시고 우리에게 새롭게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긍휼의 관을 씌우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지금 어떤 환경에 있든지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의 관이 우리를 덮고 있음을 믿으시고 그 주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승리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 절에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하늘의 좋은 것으로, 하늘의 만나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축복으로 우리를 만족해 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으로 우리를 만족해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보혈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역사하셔서 우리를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우리가 독수리처럼 하늘을 나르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어떤 세상의 공격과 도전 앞에서도 넘어지지 아니하고 쓰러지지 아니하고 독수리처럼 새롭게 날아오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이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지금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천 년 전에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예수의 보혈의 피가, 그 십자가의 능력이 여전히 우리를 덮고 있고 성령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영혼의 찬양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